이 피규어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
어.
아폴로 십일 호랑 이거, 이거 뭐 은하철도구구구 뭐 일본 애니메이션 뭐 마크로스 막 이런 거 그 피규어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
음. 오. 아이언맨.
자, 여기 보면 타이타닉도 있고, 와, 아이언맨. 야, 이 피규어를 좋아하시나 보네. 이거 돈 상당히 많이 들으실 텐데. 크, 야, 아, 원피스. 와, 와, 이 피규어 엄청나게 많이 좋아하시나 보다. 야, 크, 겁나 멋있네. 와, 뭐 타이거 마스크, 뭐 골, 골룸도 있고, 뭐 슬램덩크. 야, 정말 많다. 와, 음, 드래곤볼. 와, 이거 뭐야? 와, 이거 저거 그 전함 그거구나. 어벤져스에 나오는 전함이다 이거. 와, 야, 게타롱프, 에반게리온, 마징가 시리즈. 야, 야, 이거 진짜 엄청 오랫동안 많이 돈도 많이 드셨겠다. 와, 멋있다.